안녕하세요. 라르고TV입니다. 오늘은 퓨리오사 AI 한한령 관련주의 수급이 집중적으로 몰렸습니다. 관련 종목들 타점 잡는 실전 훈련하면서 단타 승률이 올라가는 두 가지 공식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단 단기 투자를 잘하기 위해선 차트 분석 공식과 타점 잡는 공식을 알아야 합니다. 일단 4x4라는 종목을 통해 실전 훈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차트를 볼 때는 좁게 보고 나서 넓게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좁게 본다라는 것은 최근 한두 달 이내의 차트를 분석한다라는 뜻이고, 캔들, 이동평균선, 거래대금, 매집봉, 패턴을 분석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4x4 candle 보시면 이 장대음봉이 나오고 나서 장대음봉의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거래대금 실린 양봉이 2거래일 연속 나왔습니다. 이 말인즉슨 세력들이 아직 있기 때문에 나오는 캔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주가가 눌리고 나서 다시 윗꼬리 길게 달린 캔들이 나왔는데, 이때 윗꼬리는 악재로 인한 윗꼬리가 아니라 앞에 물량을 받아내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윗꼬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때 할 수 있는 매매 패턴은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 전고점 라인 8,700원을 돌파할 때 장중 돌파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거래대금 실린 장대양봉이 나왔을 때 상승 N파를 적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를 보면 1번 패턴을 적용했다면 수익이 나오는 자리였고요. 만약 2번 패턴을 적용하고자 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매수하지 못한 상태일 겁니다. 왜냐하면 2번 패턴의 기본 전제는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나올 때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상한가에 도달했기 때문에 종가 매수가 안 되죠. 자, 그러면 이때 쓸 수 있는 방식은 우리가 시가 매매나 눌림 매매가 있습니다. 일단 시가 매매를 우리가 하기 위해선 항상 분봉을 먼저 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상한가에 도달했을 때 분봉 패턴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상한가를 닫고 나서 한 번도 풀리지 않고 쭉 가는 케이스고요. 두 번째는 닫고 나서 풀리고 바로 닫는 케이스가 있고요. 마지막은 풀었다가 닫았다가 풀었다가 닫았다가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지금 4x4 같은 경우에는 어떤 패턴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때 상한가를 닫고 나서 한 번도 풀리지 않고 종가까지 잘 유지가 된 케이스입니다. 이러면 우리가 1번 패턴을 적용해서 시가 매매를 접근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차트는 좁게 봤다가 넓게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넓게 본다라는 것은 앞에 매물대를 모두 분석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4x4 매물대 보시면 2024년 1월부터 2월달까지 강하게 쌓인 매물대가 하나 보이고요. 그 다음 5월달에 쌓인 매물대도 보입니다. 이때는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 주에 시가 매매 관점에서 이 종목을 들어간다라고 가정했을 때 시가 갭이 뜬다면 어떻게 되죠? 여기서 출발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위치는 어떤 위치라고 할 수 있나요?
앞에 5월달 매물대가 걸리는 위치입니다. 자, 그러면 쉽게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때 보시면 9,000원부터 12,000원까지 주가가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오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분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주가는 올라가지 않고 계속 빠집니다. 그리고 나서 약 9개월 만에 본인들의 평단 부근까지 주가가 올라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매수했다가 물렸다면 이때 시가갭이 뜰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크게 케이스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가갭이 뜨고 나서 쭉 올라가는 케이스입니다. 만약 이런 경우라면 여기서 샀던 사람들과 여기 물려 있었던 사람들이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조정 없이 바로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굳이 여기서 우리가 매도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1번과 같은 정직한 케이스가 아니라 2번처럼 변동폭이 심한 케이스입니다. 만약 시가갭이 뜨고 나서 여기서 쭉 한번 빠지고 올라간다면 이 구간을 여기 있는 분들은 버티기가 힘들 겁니다. 만약 2월 달에 싸게 매수해서 수익 중인 분들이라면 버틸 수 있겠지만 여기 있는 분들은 이분들과는 다르죠. 이미 9개월 이상 물려있던 분들이기 때문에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이 당일에는 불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1번이 아니라 2번과 같은 패턴이 나온다면 여기 있는 물량들이 대거 나오면서 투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매로 이어지게 된다면 당연히 여기 매수했던 분들도 여기에 동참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렇게 반등할 여력이 있는 종목이라 하더라도 다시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시가에 바로 들어가기보다는 원칙상 눌림매매 관점에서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상한가의 종가 라인을 지지하는 음봉이 나올 때 양, 음, 양 패턴을 노리고 들어가는 눌림매매도 있고요. 아니면 양봉, 도지, 도지, 양봉 이런 급등주 패턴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상으로 보면 눌림매매 관점에서 들어가는 게 맞으나 지금 여러분들도 시장 흐름을 잘 아시다시피 뚜렷한 섹터가 없고 시장이 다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주에 우리가 시장을 딱 봤을 때 주도 섹터가 없다는 가정하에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는 패턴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4x4라는 종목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캔들을 통해서 세력들의 의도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빠지고 올라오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전고점 돌파할 때 장중매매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아니면 여기서 윗꼬리 달린 장대양봉이 거래대금 실린 채 나온다면 상승 N파 패턴을 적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상한가에 도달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패턴을 이용해서 종가에 들어갈 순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 맞는 패턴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가 매매와 눌림 매매인데 우리가 시가 매매를 하기 위해선 분봉 패턴을 봐야 된다라고 설명드렸고 1번 패턴이었기 때문에 일봉 매물대로 넘어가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앞에 5월 달에 쌓인 물량이 있기 때문에 원칙상 시가 매매보다는 눌림 매매로 들어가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 자체의 투심이 악화되어 있고 뚜렷한 섹터가 없는 상황 속에서 퓨리오사 AI 관련된 새로운 이슈가 나오면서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소액 비중으로 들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매매하기 위해선 다음 주에 시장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말 사이에 뉴스들을 확인하고 어떤 섹터에 돈이 몰리는지 체크하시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한한령이나 새로운 섹터가 올라온다면 이런 패턴은 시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린 양음 양이나 양봉 도지 도지 양봉이나 혹은 여기서 5일선 11선까지 눌릴 때 분할 매수 관점에서 눌림 진입 가능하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DSC 인베스트먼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보시면 음봉이 나왔고요. 매집봉 캔들이 나왔고요. 음봉 유성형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 말인즉슨 세력들이 아직 완벽하게 물량을 던지고 나갔다라고 볼 수는 없으나 고가권에서 조금 조금씩 물량을 던지고 있는 흔적은 보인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대장주는 4x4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퓨리오사 AI 관련해서 새로운 이슈가 나오면서 DSC 인베스트먼트도 여기서 윗꼬리 달린 장대양봉이 거래대금 실린지 나왔습니다. 보시면 거래대금이 약 1,800억 정도 들어왔는데요. 박스권의 상단 라인을 돌파하는 거래대금 실린 장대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유의미한 캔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단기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2등주를 공략하는 것보다는 대장주를 공략하는 것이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트레이딩 관점에서 본다면 여전히 4x4를 공략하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차트 분석 관점에서 DSC 인베스트먼트를 본다면 지금 자리에서 공격적인 베팅을 하는 것보다는 박스권 상단 라인까지 떨어지길 기다렸다가 눌림 관점에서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자리도 아니고 박스권의 상단 라인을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잡아야 될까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박스권이 형성되고 나서 이 박스권의 상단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온다면 이제 이 라인은 저항 라인이 아니라 지지 라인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을 여러분들이 매매하려고 하신다면 이 박스권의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지 확인하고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눌림 관점으로 진입을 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자리를 확인하는 과정은 당연히 이 부근에서 눌림 캔들이 나와야 됩니다. 도지 캔들이나 망치 캔들, 팽형 캔들이 이 박스권의 상단 라인에서 지지된다면 그때 우리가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대장주는 4x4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한 종목만 공략하는 게 더 유효한 전략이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한한령 관련주 스튜디오 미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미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너무 자주 봤던 패턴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 영상을 자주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서는 딱 보자마자 이 종목이 떠올라야 됩니다. 자, 어떤 종목일까요?
제가 방금도 말씀드린 4x4랑 거의 흡사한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우리가 이 캔들을 통해서 세력들의 의도를 확인했고 눌리고 나서 올라오는데 두 가지 패턴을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전고점 돌파할 때 장중매매 가능했고요. 혹은 전고점 돌파하면서 거래대금 실린 장대양봉이 나온다면 상승 N파 패턴 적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스튜디오 미루로 넘어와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121선 살짝 돌파하는 거래대금 실린 상한가가 나왔고요. 그 다음 윗꼬리 달린 음봉 캔들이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캔들은 안 좋은 캔들이라고 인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캔들이 고가권에서 나온다면 안 좋은 캔들이 맞습니다만 지금처럼 바닥 구간에서 상한가 이후에 나온다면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확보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띄우는 캔들이다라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이 캔들은 앞에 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받아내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긴 캔들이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4x4랑 비슷한 메커니즘입니다. 그리고 나서 11선까지 주가가 눌리고 다시 윗꼬리 달린 장대양봉이 거래대금 실린 채 나옵니다. 이때 핵심은 거래대금입니다. 만약 거래대금이 이때 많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앞에 상승 파동의 물량을 소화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거래대금이 이렇게 많이 들어온 경우라면 여기서 담았던 개인 투자자의 차익 물량을 받아내면서 주가를 올렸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한 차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튜디오 미루도 마찬가지로 여기 전고점 라인을 돌파할 때 장중 매매가 가능하고요. 아니면 거래대금 실린 장대 양봉이 전고점 라인을 돌파할 때 종가 매매도 가능합니다. 이 패턴에는 정답이 없고요. 성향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내가 단기 투자가 좀 익숙하지 않고 실시간 대응이 어렵고 돌파 매매를 잘 하지 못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장중에 매매하시는 것보다는 전고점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하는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거래대금 확인하고 종가에 들어가서 다음 주에 시세 차익 보는 전략을 구사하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다만 나는 좀 성격이 급하고 빨리빨리 결과가 나와야 되고 단기 투자 실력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장중에 호가창 분석을 통해서 전고점 라인 돌파할 때 장중 매매 관점에서 들어가시는 것이 더 효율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기 투자를 잘하기 위해선 차트 분석을 논리적으로 잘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정확한 타점을 단타 패턴을 이용해서 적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스튜디오 미루 패턴은 어제 살펴본 4x4와 비슷한 패턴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YG플러스라는 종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캔들 이평선, 거래대금 매집봉 살펴볼 건데요. 일단 마찬가지로 좁게 해석하면서 객관적인 정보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한가 이후에 장대음봉 캔들이 거래대금 실린 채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빠지는데 5일선은 이탈하지 않고 상승 파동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자, 일단 이 캔들과 이 캔들을 해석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보이는 상한가 캔들은 세력들이 만든 상한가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거래대금 실린 장대 음봉 캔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세력들이 상한가를 만들어 놓고 나서 본인들이 다음날 물량을 던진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받아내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생긴 장대 음봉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살펴본 스튜디오 미르 이 구간과 아까 살펴본 4x4 이 구간이랑 같은 패턴입니다. 다만 캔들에 있어서 약간의 차이점은 있죠. 4x4 같은 경우에는 장대 음봉이 먼저 나오고 나서 이 장대 음봉의 고점을 돌파하는 양봉 두 개가 나왔고요. 스튜디오 미르 같은 경우에는 121선 살짝 돌파하는 상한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 유성형 캔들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YG플러스는 이평선 수렴 구간을 돌파하는 상한가가 나오고 나서 장대 음봉이 나온 케이스죠. 그래서 핵심 원리는 같습니다만 캔들의 위치가 살짝은 다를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캔들을 확인해 봤으니까 이동평균선과 오늘 나온 캔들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5일선 위에 주가가 있다는 것은 여전히 세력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만으로 매물대가 강력히 쌓여있는 구간에서 5일선 추세 상승 패턴을 절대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앞에 매물대가 쌓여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차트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은 역시나 세력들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것을 우리가 이 캔들을 통해서 아까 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5일선 위에서 윗꼬리 길게 달린 양봉 캔들이 오늘 2200억이라는 거래대금을 통해서 형성이 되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세력들의 물량이 나온 것이 아니라 10월부터 12월까지 쌓였던 개인 투자자의 물량이 나온 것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상황 속에서 주가를 올리려고 한다면 보통 이런 차트 패턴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는 타점을 어떻게 잡는 게 중요할까요? 공격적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매물대가 앞에 너무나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종목은 우리가 종가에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단기 이평선인 5일선과 11선 기준으로 분할 매수를 하면서 계속 모아가는 전략을 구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YG플러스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요. 일단 이 캔들 두 개를 통해서 세력들의 물량임을 확인했고요. 그리고 앞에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상황 속에서도 5일선 추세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었다는 것이기 때문에 확실히 세력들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윗꼬리 길게 달린 양봉 캔들이 거래대금 실린 시 나왔는데 이거는 제가 10월 달부터 12월까지 물려있었던 개인 투자자의 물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상황 속에서 주가가 오른다면 필연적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종목은 종가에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5일선, 11선 단기 이평선 기준으로 모아가는 전략을 구사하시는 것이 더 효율적인 패턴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살펴볼 종목들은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단기 투자를 잘하기 위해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 공식, 차트 분석 공식과 타점 잡는 공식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혹시나 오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거나 추가적인 강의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차트 공부방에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아침에 공략할 만한 종목들을 매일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종목들에 대한 구체적인 차트 분석 자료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신다면 단기간 내에 실력이 향상될 수 있으니 들어오셔서 도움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 차트 공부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린이 분들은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실전 단타 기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